상관있나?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뭐 지금 녹화나 지금?
예.
예, 그 선생님 왜 그 녹화 먹었는데 그거 올리나 지금 또?
수리한 거. 예, 올립니다. 근데 안 보여. 여기 안 보이고 그냥 기, 수리한 것만.
아니
예, 안녕하세요. 경남호이스트입니다. 저 오늘 물건 들고 왔습니다. 보시면 보이시죠? 이 단의 지차. 이빨 보이십니까? 이런데, 자, 나간 거는 이빨 보이시죠? 와, 너무 나갔네. 일단 내 지차. 이게 새 거고 이게 현 겁니다. 이 보세요. 자, 물건을 들었을 물건을 들었을 때 소리가 나면 감속기를 뜯어보는 게 맞습니다.
아니 좀 들어가지고 한 삼십 분 작업하잖아. 하면은 소리 나는 거야.
그냥 뭐 물건 안 들었을 때 소리가 안 난다고 그냥 뭐 가시지, 가시지 마시고 감속기를 한번 뜯어보세요. 이렇게 내 지차가 나갔거나 뭐 유성기아가 나갔거나 그렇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자, 오늘은 비장의 무기, 짜잔! 비닐 장갑을 들고 왔습니다. 하도 손에 기름을 많이 묻어가. 아, 오늘은 만만의 준비를 하고 왔지요. 이 점 팔 톤 육 미터입니다. 중간축 보시면 하하, 좀 해나지요. 그 오 톤 십이 미터보다 그 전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 그 카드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중간축 교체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간축 괜찮지요. 자, 이거는 바로 꼽아서 이런 식으로 꽂아서 이거는 바로 꼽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기름부터 제거하고, 어휴, 기름 쇳가루들이 엄청 많네요. 이 단 케이지랑 그 중간축 같이 이래, 이거는 짧으니까 이래 꽂아서 같이 꽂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도 도전해보고 저렇게도 뭐 도전해보는 거죠.
자, 들어갔습니다. 이게. 자, 한번 넣어 볼게요. 최대한 닦을 수 있는 정도 최대한 닦고 조립하겠습니다. 자, 조립하고 이 단 내지차입니다. 옆에 보시면 구멍 하나, 이 단 내지차는 구멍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잘 보시고 넣으세요. 위아래로 다 들어간 것 같지요? 들어갔으면 이제 구멍을 맞춰야 되겠습니다. 스톱, 스톱 볼트, 볼트로 이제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쪼고 쪼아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와샤가 있습니다. 이 와샤가 없으면 소리가 나니까 와샤는 항상, 평와샤는 항상 꼽아주세요. 와샤는. 그리고 아야, 이 단 유성기어 기동 기어 카바 넣으시고, 그럼 이제 일 단 케이지 넣으시고, 내지차 일 탄 내지차는 구멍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넣어주시고, 저 넣을 때는 망치 똑똑똑똑 왼손을 밀어주고 오른손을 쳐주고, 그 다음 일 단 유성기어 와샤 안 꼽았죠? 와샤 꼽아줘야 됩니다. 와샤 와샤가 없으면 소리가 많이 나니까 꽂아주셔야 됩니다. 자, 일 단 유성기어 넣고, 어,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자, 이거는 좀 맞춰줘야 되겠죠?
여기 여기 보이십니까? 동그라미 표시가 있습니다. 자, 일 대일. 자, 여기 보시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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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보이시죠? 여기를 일 대일을 이런 식으로 맞춰주세요. 이제 마그네트 코어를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조립할 때는 항상 밑에서 밑에 조립하고 위로 조립하면 됩니다. 조을 때는 양쪽으로 대각선으로 조아주세요. 자, 모터 핀 조립하겠습니다. 잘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제발, 제발. 오케이, 잘 돌아가네요. 잘 돌아가면 성공이죠. 이, 돌, 이렇게 돌려주면서 망치질 하시면 됩니다. 자, 다 들어갔습니다. 오, 잘 돌아가죠. 손으로. 손으로 잘 돌아가면 조립이 잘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스냅링이 있습니다. 스냅링을 잘 꽂아주세요. 이게 안, 이걸 안 꽂는 사람이 있는데, 자, 눈 조심하시고. 톡. 오케이. 그 다음 스프링 자기 자폐판 조립. 이거 이 점 팔 톤 라이닝 조립하는 게 아마 있을 겁니다. 위에 우측, 우측 위에 상단에 보시면 그 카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참고하세요. 없으면 또 제가 다시 영상 올리면 되겠죠. 근데 이 점 팔 톤이나 오 톤이나 십 톤이나 뭐 다 이제 조립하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저 와이어 호이스트, 와이어 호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이닝이 다 똑같습니다. 다 크기만 다르지. 엠피, 엠피는 자, 우측 상단에 카드 남겨 놓겠습니다. 엠피가 뭔지 확인하세요. 마그네트 코어. 자, 상하를 라이닝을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물건을 들었, 이거는 그냥 물건 안 들었을 때는 소리가 안 나는데, 물건을 들었을 때 소리가 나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수리가 끝나면 한번 물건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위에 주유 플러그를 채워 주시면 되겠죠. 기름을 넣고 채워야 되겠죠. 오일, 아, 오일, 자꾸 기름이 나는데 죄송합니다. 자, 오일을 넣고 오일 채우고 쓰다 보면 이게 점 사가 아니고 이게 농도가 더 약해, 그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약해지면 기름이 새겠죠. 만약 이게 점 사 같은 경우면 이제 계속 쓰다 보면 이제 오일이 뭐 점 이, 점 일 뭐 이래 되겠죠. 그러니까 오일은 한 번씩 바꿔주셔야 됩니다. 물건 한번 들어보세요. 저 내려갈게요.
몇 번 들어보면 안 돼.
맞아요.
작업 해보면, 작업해보면 딱 아는데.
딱 알지?
야, 소리 다 조용하네.
아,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한번 들어보세요.
야, 바로 진짜. 야, 진짜, 그래, 안 나네, 뭐, 뭐.
소리 안 난다, 안 나? <laughs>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물건을.
들어.
혹시나 모르니까.
야, 소리, 야, 소리 진짜 조용하네.
소리가 조용하지? 기름, 기, 기, 기름이 없었는데, 기름, 그 오일이 없었는데, 오일도 충분히 넣어놨습니다.
진짜, 진짜 조용하다. 저, 저 옆으로 새고 그러지 안 새나, 이제 저거. 저번에 세 가지 비닐로 했거든.
그 오일이 오래되면 이 농도가 또 약해져요. 그리고 완전 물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새는 건데, 또 이제 보면 마그네트 코어 안쪽에 그게 리데, 리데나가 있습니다. 그게 만약에 나갔을 경우 그때도 셀, 셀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
왜냐면 이제 또 호이스트가 또 오래되면 저 주물이다 아닙니까? 철이 아니고 어디 어디 또 셀 수가 있어요. 드럼 안쪽에서 뭐 저 주물이 좀 깨졌거나 이러면 좀 셀 수가 있어요.
안 되면 뭐, 세모는 또, 저, 또 막 해야지.
확실히 소리가 낮긴 낫지?
야, 저, 저, 진짜, 진짜 부드럽네. 야.
네. 자, 이 순간이 제일 부끄럽지만 상관있나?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뭐, 지금 녹화나, 지금?
예.
예, 그, 선생님, 그 녹화 뭐였는데, 그거 올리나, 지금.
수리한 거. 예, 올립니다. 근데 안 보여. 여기 안 보이고 그냥 기, 수리한 것만.
아니, 그거는 네 기술인데 그걸 올리가 되나, 그런 거는.
아, 그럼 상관없습니다.
예?